설경구 하트, 송윤아, 184cm 중2 아들 깜짝 공개, 너무 이쁘다. 배우 설경구의 아내이자 배우인 송윤아가 근황을 공개했다. 송윤아는 지난 2일 자신의 개인 SNS에 너희들, 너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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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이쁘다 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업로드했다. 해당 게시물에서 송윤아는 아들의 친구들과 파자마 파티를 하고 있다. 특히 송윤아의 혼성그룹 홍일점 같은 여전한 리즈 시절 미모와 올해 중학교 2학년 만 14세임에도 184cm의 키를 지닌 아들의 우월한 DNA가 눈길을 사로잡는다. 이에 이를 본 네티즌들은 승윤이 많이 컸네요. 벌써 중학생이라니. 아드님도 연예인 해도 될 듯. 윤아님 엄마가 아니라 누나 같아요. 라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. 한편 송윤아는 지난 2009년 배우 설경구와 결혼했으며 이듬해인 2010년에는 아들을 출산했다. 현재는 지난 2022년 방영한 채널 A 드라마 쇼윈도, 여왕의 집 이후 차기작을 모색 중이다.